가평입니다. 올라오는 길이 아주 예쁜데 서울시 교육청 학생교육원 정문 입구에 갤러리 774, 갤러리 774에 왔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제가 오랜만에 왔는데 눈에 확 들어오는 작품이 있네요. <laughs>
예.
이 사다리 저 끄트머리.
작품명이 천국의 계단입니다.
천국의 계단.
예.
천국의 계단.
이게 저 무지개죠?
예. 천국의 계단. 여긴 다시 있네요.
예, 이제 천국에서
네.
이제 지상으로 이제 다시를 이제 내려주면,
아, 천국에서 닷을 내려주면,
예, 예, 이 세상 사는 세상 사람들이 다 죄인이잖아요.
예.
그 죄인을 표현해서
세상 사는 사람들이 다 죄인이에요, 선생님?
다 죄인이라고 봐야죠.
아, 그래요?
예.
큰일 났네. 저도 죄인이네, 그럼.
다 죄인이지 뭐.
그래요. 어떡하죠, 그럼?
아, 그래서
이건 뭡니까, 이건?
요거는 이제 사람이 죽을 때 이제 소위 속된 말로 밥통을 놨다. 에?
예.
<laughs> 밥통을 놨다.
<laughs> 네, 밥도 몰랐다.
예. 그래서 그래도 한 가지 희망을 세상 제약 속에 살면서 천국을 한번 갈 수 있을까라는 요망사항.
천국으로 가려고 하는 염원을 담은 거예요? 아, 무서운 작품인데. 이야, 이 천국의 계단.
예.
제목이, 작품 제목이 천국의 계단.
제목을 그냥 천국의 계단으로.
예, 천국의 계단. 아, 그래서 여기 지금 이것도 죄수복이에요?
죄수복이죠. 예.
<laughs> 죄인 꽁꽁 쇠사슬에 묶여있네.
죄인을 표현. 예. 예.
동화 밧줄에. 아이고, 예. 힘들다. 어휴, 선생님 작품이 여기 뭐 이걸 창고라고 표현해야 되나? 이거 뭐 꽉 찼네요.
이 뭐 전시장인데, 예.
갤러리? 전시장. 전시장인데 완전히 창고 수준으로 그냥 작품이 그냥 감당이 안 될 만큼 꽉 찼네요.
예.
이거 전부 선생님 작품이에요?
여기가 한 3분의 1은 제 작품이고, 나머지는 또 제가 이제
예. 소장.
또 좋아하는 작가들 거 작품들 수집하고.
예. 예. 대표적인 선생님 작품이 어디 있죠? 요건 지금 선생님 작품이 만들어지고 있는, 아,
예, 요건 지금 이제 쉽게 말하자면 이제 주물을 뜨기 위해서 거푸집을 이제 만드는 거죠.
예. 어,
그렇게 이제 요런 작품을 가지고 이제 FRP로 이제 다시 뜨서 다시 그걸 가지고 또 이제 주물.
야, 이거 대단하다. 예, 예, 예. 요거는 선생님이 이 디자인 하시는, 설계하시는, 구상하신 초안이네요?
예, 네, 네. 초안이죠.
초안, 예. 아, 요게 지금 선생님 작품에 주모를 뜰 거고, 그 다음에,
그거 이제 전에는 내가 이제
요것도 선생님 작품인가요?
아, 예.
예.
점토로도 이렇게 이제 만드는 경우도 있고. 예.
예. 점토.
내 작품이 지금 많이들 들고 가버려서 많이 없어요.
들고 갔다는 거는 팔려 나갔다는 얘기죠?
온 손님들이 그냥 샘플을, 아, 여기 내 작품 하나 있네.
<laughs>
요거 내 작품 하나 있고, 예.
예. 오. 아.
요것도 내 작품이고,
예, 그 앞에 거부터 말씀하시다니 남의 작품인 줄 알고. 아이고. 예, 여기도, 여기 선생님, 이건 아니고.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예. 여기 선생님 작품이고요. 예.
제목.
아, 여기 선생님 작품, 구원. 요건 제가 여기 갤러리에서 많이 본 건데, 그죠? 이 많은 양이 나가신 작품인가요?
예, 이게 제가 20점 작품을 해서 다 팔렸어요.
예, 선생님. 예.
완판.
지금 여기 밖에서 무슨 작업을 하고 계신데,
예, 지금 이제 또 작품을 지금 이제 거의
어,
한 80% 정도 완성된.
예,
지금 오늘 이게 아침부터 작업해서 지금까지.
예. 이건 이름을 어떻게 붙이실 건가요?
사실은 이게 모티브가 우리 내일 모레 우리 손녀가 온다 그래가지고 우리 손녀를 하나 만들라고,
예. 아이코. 예, 예,
했었는데,
예.
애기다 보니까 이 표정이 아주 디테일을 할 수 없어요, 이 거푸집이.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거를 그렇게 하려면 이제 석고 몰드를 떠서 석고로 하면은 아주 디테일하게 했는데, 그 사실은 처음에 우리 손녀를 만들어 보려고 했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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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갑자기 계획을 변경을 시켜버렸어요.
손녀가 지금 몇 살인데요?
손녀가 이제 15개월 됐지.
그 뭐 감정을 할아버지가 주체를 못 하시겠네요, 요새.
예.
<laughs> 요새 그 재미로 사시겠는데요.
그래가지고 우리 손녀는 다음 달에 내가 석고 몰드로 다시 떠서 한번 하려고.
예. 아, 시작은 손녀로 했는데, <laughs>
예, 원래는 시장 손녀를 했는데, 그래 하다 보니까, 예.
아, 이거 작품이 조금 이제,
그래서 저기 제가 이제 하다가 거기 그 프랑스의 그 루브르 박물관에 가서 그 저 모나리자를 봤는데 표정이 참 묘하잖아요. 웃는 건지 우는 건지 그래서 이거 작품을 요것도 이게 웃는 건지 우는 건지,
예, 예. 아, 그렇네요. 예. 작품이 하나 나오겠는데요.
예. 그래서 오히려 이게 걸작이 될 것 같아.
예.
예. 걸작이 돼서
예. 그렇네요.
그래서 참 요즘 보기 드문 단발머리로 해서, 예?
예, 예. 예, 좋네요. 음. 여긴 지금 선생님 갤러리죠?
예. 네.
예, 선생님 갤러리 건물. 건물도 선생님 엊그제, 아니 몇 달 전에 보니까 옆에 미술관도 선생님이 지으시던데, 선생님 건축도 하세요?
네. 건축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이웃집 짓는데 <laughs>
예. <laughs>
이 건물은 선생님이 직접 지으신 거고요.
예, 이건 제가 직접 하나에서 10개까지
예, 예. 아,
그 이제 그 외형 거푸집만 이제 외주를 줘서 감독하면서 같이 이제
예, 예. 이게 거푸집 위에다가 저거 송판을 붙여서 올린 건가요?
거푸집에다 송판, 예, 송판을 이제 나무결을 살려가지고,
예. 잠깐만요. 야, 선생님 지금 이게 건축 방식이 아주 특이한데, 이 거푸집에다가 이 나무결을 대신 거죠?
그렇죠. 송판을 다 대가지고 나무결을 살리려고 인천에 가서 또 그 나무결을 일일이 다 파갖고 왔어요, 제가.
예. 예, 이거는 <laughs> 이거를요?
예, 그래서 거푸집 값이 엄청 들었더라고요. 예.
예. 이건 웬만한 그 건축가 교수나 이런 유명한 건축가들이 자택 지을 때 쓰는 방식인데. <laughs>
그래서 나도 생긴 것도 평범하지 않은 데다가 모든 생활이 평범하질 않아요.
예.
그래서 남들이 하는 걸 싫어해서 다른 방법.
예. 예. 그러면 몸이 고생하시든가 돈이 고생하든가. <laughs> 돈을 많이 들이셨네요.
예, 거푸집이 돈이 많이 들었어요.
저는 언제나 집을 올리나 이거 큰일 났네. 이런 게 좋은 것만 보고 다니면은 이건 평생 집 못 짓는데 큰일 났어요. <laughs> 좋은 거 판넬집이나 보고 다녀야 되는데 이거 점점 눈이 높아져 가지고. 지금 여기는 선생님께서 주말주택으로 쓰시나요? 안에가 갤러리인가요?
아니요, 그냥 저 밑에 건물은 갤러리를 쓰고, 요건 우리가 지금 생활하는 공간이고, 네.
예. 아, 생활하면서 갤러리로도 쓰는 거죠. 안에 뭐 그 전에 보니까 뭐 작품들을 다 전시해 놓고 그러셨던데, 그죠?
네, 예. 근데 안에 작품들은 거의 이제 빼가지고, 사실 저 밑에 건물을 지으면서 전시장을 하려고 했는데, 전시장인데 지금 창고가 돼버렸어요.
아, 그 저기가 지금 전시장이었었잖아요. 창고 <laughs> 더 거기 조금 이제 조금 이름 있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영화도 찍고 뭐 또 펜션으로도 독채로 대여도 해주시고 그랬었나?
작품이 너무 많다 보니까. 예. 이제, 예, 주말에 이제 필요로 한 분들, 이제 펜션으로도 이제 대여도 해주고,
예. 예. 아, 그러면 이게 지금 정식으로 펜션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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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션으로 예, 예.
갤러리 펜션. 갤러리 펜션. 예. 요즘에는 펜션도 이렇게 테마가 있어야, 그죠? 조금 저기 수준 있는 분들이,
저는 우리 집은 뭐 개인보다도 100% 단체
예, 몇 분이나 들어가시는데요.
한 30명 정도. 예, 다녀요.
아, 그러면 여기 와서 뭐 그냥 세미나 겸, 예, 한 30분 정도가 동시에 숙박이 가능하다고요?
예, 세미나들을 많이 오시죠. 세미나. 세미나 오고, 예, 그 뭐,
그리고 뭐 이 뒤쪽으로는 축령산이라서 아침에 일어나서 뭐 여긴 뭐 자기가 힘만 닿으면 뭐 몇십 킬로라도 올라갈 수 있는 등산로가 있고 주변 환경이 굉장히 좋은 곳이죠, 여기가.
네. 산보하기 참 좋고, 예, 예.
선생님은 올라가 보셨어요? 저기 축령산 꼭대기까지?
예, 아니, 꼭대기까지 못 가봤어요.
<laughs> 몇 년 되셨어요? 몇 년?
<laughs> 내가 벌써 5년, 6년째 접어드네요.
6년째요?
6년째 접어드네. 꼭대기를 못 가봤네.
10년 안으로 올라가 보세요.
<laughs>
<laughs> 아, 그러시구나.
요 동네 요로에 한 바퀴 돌아서 1시간 딱 코스가 좋더라고.
예, 여기 행현리 여기 보면은 아침에 5시면 일로에서 한 바퀴 도시는 분들 있어요.
예.
예, 해 뜨기 전에 한 바퀴 도시는 분들이 가장 좋죠. 여기 둘레 한 바퀴 도는데도 아마 한 2, 3km 될 거예요. 2km?
딱 1시간 걸리더라고, 내 걸음으로.
그래요?
예.
예. 좋은 데 사시니까 여기 늘 계시나요, 선생님?
거의 있습니다. 거의.
예. 아, 엊그제는 서울집에 가셨다고 그래서.
예, 서울, 원래는 내가 주말 주택으로 쓰려고 별장으로 지었었는데, 오히려 서울집이
예. 주말 주택이 됐어요.
주말이 월말 주택이 한 달에 한 번 정도?
<laughs> 한 달에 한 번 갈까 말까.
예. 비 오니까 가기가 싫어.
예.
예.
예, 그렇죠. 작업하기도 편하시고.
네, 작업하기가.
예. 아, 이건 언제 작품 만드신 거예요? 이거,
요게 천국의 계단이 요 건물 지으면서 했으니까 1년 됐네, 벌써 이거도.
그래요? 아, 이거 만든 지가요?
아, 요 천국의 계단 한 6개월 정도 됐나 보다.
제가 그럼 벌써 6개월 전에, 아, 저 밑에는 왔는데 여기까지 6개월 전에 왔다는 얘기네요.
예. 예.
그때 여기 저 간판도 없어, 저기 뭐야. 이것도 없었는데 아주 예쁘게 만들어 놓으셨네. 아,
그 전시장을 지었는데 창고가 돼버렸어.
그래.
문도 돈 많이 들였는데.
이게 문제예요. 이게 작품 하시는 분들이 이거 지금 창고 마냥 진열을 해 놓으셔가지고 귀한 작품들을 하나하나 감상이 안 돼.
빛이 안 나.
<laughs> 빛이 안 나요?
예, 빛이 안 나. 진짜 귀한 작품들이 많았네.
예. 예. 뭐 꼼꼼하게 보면 되죠. 이 작품들이 다 지금 소장만 하고 계신 건가요? 선생님 작품은 판매하시는 거고.
아, 판매도 하고, 예.
예. 아, 여기 소장돼 있는 것도 판매가 가능한 거네요?
예.
예. 뭐, 조각가 선생님께서 고른 작품이니까 뭐, 작품,
그런데 제 같은 경우는 이게 작품을 처음에 마음에 들어가지고 욕심이 나서 사와요.
예,
사오면은 또 누가 또 달라 그러면 또 뭐 사오는 값에 주고.
예, 예. 그 선생님 눈으로 보셔서 잘 사놓으시면 또 필요한 분이 또 가져가시면 뭐 좋죠, 뭐.
예. 그 저를 만나는 사람들은 좋죠.
예. 예. 요즘 애들은 그 카페나 이런 개인 주택, 개인들이 소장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 갤러리 카페 이런 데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이 작품을 선정하는데 어렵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그런 데들 이렇게 선생님께서 전체를 이렇게 꾸며주실 수도 있겠네요.
아, 전체는 힘들고, 대충 뭐 아웃라인 정도는 잡아줄 수는 있는데.
음, 예, 예.
아니, 엊그제 저쪽 옆에 미술관도 선생님이 관여해서 하시는 걸 보니까 진짜 뭐 전체 설계에서부터 아주
예. 나는 일하는 걸 좋아해서.
디테일한 부분 뭐 완전 뭐 잡부고 하는 일까지도 <laughs> 마지막 마감 일까지도 막 일을 하시길래 선생님 개인적으로 저기 작품 만들기도 벅차실 텐데.
<laughs> 예. 그 다니다가 귀한 거 보면은 막 사와요.
예.
이제 요는 의자 같은 경우 이게 아마 그 저기 TV에 저기 많이 나오더만 나는 가수다 뭐
어이쿠. 예, 예. 예, 예, 예.
그 장윤정이 앉고 남진이 앉고 <laughs> 그런.
예, 예. 아, 그런 의자예요?
예.
예, 아, 그 사람들이 앉았던 의자는 아니고, 예, 그런, 예, 예.
아, 그래서 저 똑같아.
예,
저것도 내가 도색을 새로 해야 되는데
예. 이걸 다 벗겨내야 되나요?
그 위에 이제 프라이머만 칠하고.
예. 야, 이건 진짜, 이게 처음에 만들어질 때는 엄청난 가치를 가졌었을 텐데.
아, 그럼요. 이거는 일일이 수작업 했는데.
예. 근데 이게 이제 요즘에 이제 유행에 따라서 많이 선호도가 바뀌긴 하는데, 품격이 있네요, 그대로. 근데 이런 거 좋아하시면 안 되는데. 이런 거 좋아하시면 집이 좁아져요.
네, 맞아요.
<laughs>
자꾸 물건 특이한 게 있으면 자꾸 사와서.
예. 예. 수집벽을 이제 없애셔야 돼. <laughs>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 아, 자주 와야 되는데 제가 <coughs> 너무 듬성듬성 와가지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